노력으로 재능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근데 제가 여태까지 보니까 재능 있는 사람이 노력 그렇게 확률이 없더라고요.
네. 노력할 확률을? 뭐죠, 이거?
사실은 웨이트나 이런 것도 지금 너무 피곤한 상태고 아, 하기 싫어. 근데 운동을 할 시간이 됐습니다. 근데 와, 오늘 진짜 하기 싫은데 컨디션 안 좋은데 이거는 제 생각이거든요. 이거는 내가 그렇게 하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나
그렇게 선택을 하는 것도 내가 선택한 거니까.
슈퍼 멘탈이란 건 어떤 건가요?
저희 팀원들도 그렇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슈퍼멘탈입니다.
네.
한마디로 정의하면 간절함에서 나오는 강력한 결단과 행동입니다.
음. 아, 간절함.
이게 사람이 사실은 수많은 결심을 하잖아요. 결심을 하면 할수록 쌓이고 쌓여서 이 결단의 힘은 강해지기 마련입니다. 결단을 하게 되면 이 환경과 상황이 순식간에 변해버리거든요.
어,
그러면은 이 결단이라는 것이 모든 환경을 변화시킬 수 만큼의 강력한 힘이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사실은 수많은 결심을 하지 않습니까?
네.
저 또한 뭐 동기부여라든지 우리 이상사님 채널을 보면서도 자기개발이라든지 동기부여를 많이 받거든요.
네. 아, 네네. 아,
그래서 결심을 하게 되죠. 이렇게 해야겠다.
아,
하지만 결심만 한다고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얻을 수도 없었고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죠.
간절함과 절박함에서 나오는 그러한 강력한 결단만이 그게 바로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강력한 결단에서 나오는 행동이죠.
음, 어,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맞습니다. 멘탈이 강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다면 뭘까요?
어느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죠.
음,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이 정도면은 너무 힘들다. 내가 더 이상 나가면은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어,
여기서 그만해야 돼. 혹시라도 더 많이 진행을 해서 내가 쓰러지면 어떡하지?
음,
이런 이제 두려움이나 이제 불안감들이 많이 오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이런 멘탈이 강한 사람들의 특징은 그 한계점에서 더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죠. 그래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저는 멘탈이라고 생각합니다.
야, 그러면 멘탈이 약한 사람들이 멘탈을 가장 빨리 키우기 위한 방법이 있다면?
네. 예. 그거는 경험입니다.
굉장히 공감 가는데요.
예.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하고 거기서 느끼는 것이 많을수록 멘탈이 강해지게 돼 있죠.
맞습니다. 야,
경험에서 나오는 것만이 바로 멘탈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모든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많이 도전하라고 합니다.
네,
이제 학생들, 그다음에 대학생들, 목표나 꿈에 대한 이루는 거를 좀 원하는데 두렵거나 불안해하는 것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다양한 경험을 도전하라고 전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아,
그것만이 멘탈이 강해지고 그게 자기의 잠재력과 재능이 돼서 언젠가는 쓸 수 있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모든 경험에서 헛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본인이 깨달아야 되긴 하지만 그거는 이제 자아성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반드시 거기서도 얻는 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네. 보통 욕심이 없는 사람들 특징은 또 뭔가요?
나쁘게 얘기하면 욕심이긴 하지만 욕심이 아니라 저는 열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열정이 떨어진 사람이죠.
네. 네.
욕심이 없는 거는 목표나 꿈이 없다는 거잖아요.
네.
안타까운 거는 각자가 가진 무언가가 있을 텐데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를 저는 사실 보지를 못하는 성격이라서 후배들한테도 항상 얘기해 주거든요.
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끼지 못하는 인원들도 반드시 있죠. 근데 그거를 강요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 또한 본인의 선택이라고.
하기 싫을 때 그거를 할 수 있는 동기부여는 뭐가 있을까요?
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자야.
와.
아무 생각 없이 하자.
뭐죠, 이거?
사실은 웨이트나 이런 것도 지금 너무 피곤한 상태고, 아, 하기 싫어. 근데 운동을 할 시간이 됐습니다. 근데 와, 오늘 진짜 하기 싫은데 컨디션 안 좋은데 이거는 제 생각이거든요. 이거는 내가 그렇게 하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나,
아, 하기로 했지? 아무 생각 하지 말고 가자. 근데 운동을 하면 다시 희한하게 활력이 생기거든요.
야,
엔돌핀이 돌고. 저는 이게 하기 싫을 때 하는 제 방식이에요, 사실은.
야,
그렇게 선택을 하는 것도 내가 선택한 거니까. 이게 이제 제 마인드긴 합니다, 사실은.
야. 참고로 이제 저한테 PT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멘탈이 무너져서 오신 분들이 더러 있어요.
네. 예.
그럼 저는 그분들한테 방금 했던 얘기를 그대로 하거든요.
네. 아,
뭘 해야 될지 모를 때는 뭐라도 해라.
네. 그 말이 맞죠.
예, 정말로 뭐라도 하고 생각을 해라.
맞아요. 그게 정답입니다.
예, 아무것도 안 하면서 뭘 해야 될지 모른다고 말하는 게, 이야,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무것도 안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잘 통하는 게 맞네요.
아, 그럼요.
<laughs>
그럼 저는 이제 좀 어떻게 해야 멘탈이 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제가 배워야 되죠.
아이,
지금 멘탈은, 제가 생각하는 멘탈을 이상사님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강하시다고 이미 생각하기 때문에
네. 아, 네. 노력으로 재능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저는 그거는 항상 제가 생각하는 건데, 사람마다 각자가 가지는 재능, 잠재력이라고 저는 얘기하는데, 달란트, 그거는 각자가 다 틀립니다.
음, 네, 네.
근데 재능은 노력을 절대 이길 수 없다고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근데 재능이 있는 사람이 노력을 한다면, 그죠?
그건 어마어마하죠. 근데 제가 여태까지 보니까 재능 있는 사람이 노력 그렇게 확률이 없더라고요.
네. 노력할 확률을, 아,
자신을 믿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재능 때문에 조금만 했을 때 남들보다 빛이 더 많이 나니까 그렇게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사람은 제가 감히 말하는데 아직까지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팀장님은 진짜 노력으로, 노력 몇 프로였나요?
네네. 아, 전 노력입니다.
재능은 1%, 노력 99%. 사람들은 저보고 이제 머리가 좋다.
예.
왜냐면은 단시간 만에 또 진급도 잘했고 승진도 잘해왔고, 그리고 사실은 경찰특공대 시험이 있긴 하지만 저는 일반 전체 경찰 시험으로 계속 승진을 해온 거고, 네.
네. 네. 오.
그래서 사람들은 저보고 운이 좋다, 또 머리가 좋다.
운은 아니죠.
근데 저는 사실은 노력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정말 노력합니다. 그래서 저는 재능은 노력을 이길 수 없다는 이상사님 말에 동의합니다.
예. 하루는 몇 시간 주무세요?
사람들이 잘 안 믿겠지만 저는 4시간, 5시간 정도 잡니다.
야,
항상 저희 와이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곤해하지 않는 게 신기하다고 할 정도로.
야, 4~5시간.
네네. 그리고 당직을 쓰게 되면 원래 밤을 새는 거잖아요.
네.
그래도 저는 낮잠 잘 안 자거든요, 사실은.
야. 그럼 인생에서 가장 노력해본 일이 있다면?
네네. 경찰특공대 준비요.
아,
왜냐면은 제가 이제 3년 동안 사회에서 이제 군 생활을 오래 하고 던져졌을 때 너무나도 모르는 게 많았어요.
네.
여기도 나오겠지만 기획부동산 사기도 당했고, 근데 제가 또 가정이 있거든요. 두 딸도 있고.
네. 음,
근데 저 하나로 인해서 저희 가정 모두가 위기에 빠지고 힘들어한다는 걸 제가 본다는 것 자체가 힘들었고, 그 과정에서 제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돈 문제도 있었고요.
네네.
그런 여건 속에서 반드시 합격해야겠다는 그 간절함, 그 절박함, 그게 이제 저를 이끌어줘서 빠른 시일 내에 합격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거죠.
음, 어, 6개월 딱 준비하고 합격하신 거잖아요.
네, 공부하고 운동 둘 다 6개월을 딱 잡고 했습니다. 쳇바퀴처럼 계속해서 6개월 동안 한 번도 변함없이 갔죠.
오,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그래서 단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그렇죠.
가족을 보면 눈물이 나고, 저희 딸들을 보면 아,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 너무 강했고,
아, 어떻게 보면 이제 그동안은 무직이었으니까, 그래, 무조건 합격을 했어야 됐죠.
무직이었죠. 어떻게 보면 무조건 합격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만약에 가족이 없었다면 또 의지가 약해질 수 있었던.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 결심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간절함에서 나오는 강력한 결단이 필요한 게, 간절함이 있어야지 결단의 힘이 강해지는 거거든요.
예, 실천. 예. 그럼 저희 팀장님의 목표가 있다면,
네네. 저는 항상 가정과 행복, 가정의 행복입니다. 저의 삶의 가치 중에 가장 최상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물론 자부심으로 지금도 생활하고 너무나 행복한 또 특공대 생활도 하고 있긴 하지만, 저의 삶의 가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행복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목표가 안 된다면 행복을 더 찾게 노력하게 되죠.
그렇죠. 네, 네. 훌륭하십니다.
이거 사실은 이제 제 개인적인 이야기나 경험을 바탕으로 하긴 했지만 이건 단순한 그냥 이야기가 아니고요.
네.
누구나 갖고 있는 이 잠재력을 발견하게 해주고 그 목표나 또 꿈을 이루는 그 과정과 방법을 제가 진솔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고요. 진짜 원하는 꿈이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네, 필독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어내게 하는 힘.
네, 그게 슈퍼멘탈.
이거 보면 모든 거 다 이룰 수 있나요?
아유, 확신합니다.
오늘 이상사 클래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상사 클래스 채널의 이상사.
경찰특공대 팀장 박광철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저 잠을 좀 푹 자고 싶네요.
<laughs> 아, 이 선생님 잠 좀 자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진짜.
저는 일반적으로 보통 48시간 동안 일을 하고 나서 자거든요.
와.
정말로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슈퍼멘탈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와.
진짜, 진짜 현실입니다. 이번에는 오늘은 좀 벅차가지고 지금 3일인데 72시간인가요?
야.
와. 근데 사실 그것도 아예 열정 아니에요.
굉장한 열정과 이 정신력이죠.
팩트는 그거죠. 저는 아까 말했잖아요.
네네.
어차피 해야 된다고. 저는 일을 딱 시작을 하면 반드시 마무리 될 때까지 합니다.
네. 그게 정말 좋은 마인드입니다.
예, 정말로. 예, 마무리가 반드시 돼야만 휴식을 취하는데,
네. 그게 제가 진짜 존경하는 그 행동력.
예.
야, 진짜 본받고 싶습니다.
근데 진짜.
그건 진짜.
근데 와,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도 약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진짜 몸에 염증이 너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와, 감당이 안 됩니다.
건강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오래 가려면 또 건강하셔야지 또 즐겁고 행복하죠.
<laughs> 예, 근데 진짜 욕심이,
맞아요. 사람인지라 저희.